파트 일. 도입. 비 오는 날은 다른 세상입니다. 비 오는 날 평소처럼 걸으면 위험합니다. 바닥이 아니라 환경 전체가 달라집니다. 파트 이. 왜 비 오는 날 더 잘 넘어질까? 시야가 좁아지고 발바닥 감각이 둔해지고 집중력이 분산됩니다. 그래서 사고가 늘어납니다. 파트 삼. 신발보다 먼저 바꿔야 할 것. 신발보다 중요한 건 보행 방식입니다. 보폭을 평소보다 줄이세요. 파트 사. 우산이 균형을 무너뜨립니다. 우산을 들면 팔의 균형이 깨집니다. 그래서 몸이 기울어집니다. 파트 오. 비 오는 날 세 가지 원칙. 속도는 절반, 방향 전환 천천히, 손은 자유롭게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파트 육. 마무리. 비 오는 날은 조심이 답입니다. 비 오는 날엔 급할수록 천천히, 안전은 속도보다 중요합니다.